안녕하세요. 손선남 바르바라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술로 위안을 삼고 거칠게 싸우며 사는 사람을 고쳐주시고 하느님께 반복해서 사랑한다고 말하며 우리 삶을 바쳐야 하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자, 그럼 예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내가 어릴 적에 들린 적이 있는 마을에 다다랐을 무렵에 날이 저물었다. 집에서 나오는 불빛들은 마치 밤하늘의 별빛 같았다. 그 별빛들은 우리가 그 마을에 무사히 도착하도록 안내해주는 역할을 했다. 어두움 속에서 길을 밝혀주고 우리를 집으로 안내해주는 빛은 안전함을 느끼게 해주고 온화함을 가져다주며 어두움으로부터 보호해 주었다. 마을 안으로 들어가 숙식할 여관을 찾았다. 바르톨로메오와 야고보가 와서 작은 소리로 속삭였다. 선생님, 여기는 술 주정꾼들과 난폭한 사람들이 많아요. 다른 데로 갔으면 좋겠어요. 야고보가 덧붙였다. 주님, 여기는 좀 무섭습니다. 다른 데로 가는 것이 낫지 않을까요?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혼란과 죄가 넘치는 곳이다. 도움이 가장 필요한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들을 보살피지 않고 믿음이 있는 자들만 보살핀다면 무슨 좋은 일이 있겠느냐? 나는 몇 사람들만 구하러 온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을 구하러 온 것이다. 모든 사람에게 용서와 사랑을 주러 온 것이다. 사람들은 그것을 받기만 하면 되는데 받기 위해서 우선 그들은 무엇을 받는지를 알아야 한단다. 앞으로 너희들이 나를 위해 해야 할 일이 바로 그것이며 나를 따라올 모든 제자들이 해야 할 일이 그것인데 모든 사람에게 용서와 사랑을 주는 것이다. 우리는 식사를 하려고 탁자에 둘러 앉았다. 주위에는 곤드레가 되도록 술을 마시고 추잡한 이야기를 지껄이며 인생을 재미있게 즐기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잡음으로 소란스러웠다. 베드로가 안타까운 표정을 하고 말했다. 선생님, 하느님 안에서 진정한 위로를 찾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술과 위안을 찾고 있는 것은 슬픈 일 아닙니까? 베드로의 말을 듣고 뒤에 앉아있던 남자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하고 소리를 질렀다. 당신들이 뭔데 우리를 욕하는 거야? 그 사람은 화가 난 얼굴로 싸울 자세를 취하며 일어섰다. 베드로도 일어섰다. 당신 기분을 상하게 할 생각은 없었소. 용서하시오. 용서하라고? 옆에 앉았던 사람이 큰 소리를 치며 덤벼들었다. 남의 욕이나 하고 앉아있는 꼴에다가 비겁하기는 원. 나쁜 뜻으로 말한 게 아니오. 우리는 여기서 쉬면서 식사나 하러 온 것이니 화내지 마시오. 베드로가 자제하면서 말했다.
줏대 없는 비겁한 녀석 같으니라고. 한 남자가 베드로를 밀었다. 나는 베드로의 벌겋게 달아오른 얼굴을 보았다. 그의 급한 성질이 터질 찰나였다. 내가 베드로를 막아서며 베드로, 앉아라. 조용히 말했다. 왜? 당신도 싸우고 싶은 거야? 그 남자가 다시 소리쳤다. 아니, 싸우고 싶지 않소. 당신을 도와주고 싶을 뿐이오. 당신은 자신이 강하다는 것을 인정받기 위해 분노하면서도 내적으로 갈등을 겪고 있소. 어릴 적에 아버지가 항상 형만 사랑해 주었기 때문에 이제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 만큼 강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자랑하고 싶은 것이요. 어리둥절하여 서 있는 그 사람의 어깨 위에 나는 손을 얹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하오. 그리고 하늘에 계신 당신의 진정한 아버지께서도 당신을 사랑하시오. 친구, 하느님 안에서 평화를 찾으시오. 그 사람은 잠깐 비틀거리더니 멍하니 자리에 앉았다. 조용한 침묵을 깨뜨리고 베드로가 물었다. 저 사람 괜찮겠습니까? 괜찮다. 지금 고통을 털어버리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 그 사람이 제정신이 들 때까지 우리는 침묵을 지키며 식사를 계속했다. 마침내 술이 깨고 눈에 초점이 생긴 그가 나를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다. 주님, 여기 잠깐 앉아도 될까요? 물론이요, 친구. 정신을 차린 그는 금방 베드로와 절친한 사이가 되어서 베드로에게 연신 용서를 청했다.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럼요. 용서하고 말고요. 베드로는 환하게 웃으며 한 팔로 그를 감싸주었다. 그 사람이 내게 물었다. 주님, 떠나실 때 저도 따라가면 안 될까요? 당신 아내와 자식들과 아버지는 어떻게 하겠소? 그들은 주님께 맡깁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몰라도 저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가 진지하게 말했다. 나를 사랑한다면 가족과 함께 있으면서 그들을 사랑해 주시오. 그것으로 당신은 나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요. 가족들의 사랑은 하느님께서 주신 특별한 사랑이요. 그러니 그 사랑을 귀중히 여기고 세상에 그 사랑을 보여주시오. 그렇게 함으로써 하느님의 사랑을 널리 뻗들이시오. 그렇지만 저는 주님과 함께 가고 싶습니다. 주님과 항상 같이 있고 싶어요. 그는 간절하게 말했다. 나는 항상 당신과 함께 있소. 당신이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나는 당신의 가슴 안에 있을 것이며 당신 곁에 있을 것이요. 외로워하지 마시오.
다시는 방황하지 말고 내가 항상 옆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에 대해 말해 주시오. 그것이 나를 따르는 길이오. 남은 저녁 시간은 하느님의 사랑과 하느님의 뜻에 대해 즐겁게 토론하며 보냈다. 떠나기 전에 그 사람이 말했다. 주님, 저는 이제 새 삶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저는 새로운 기운과 힘을 얻었습니다. 정말 기쁩니다. 만약 주님께서 저를 필요로 하시면 언제든지 불러주십시오. 당장 달려가겠습니다. 당신은 장차 굳건히 서서 하느님의 자비를 널리 알리는 일을 하게 될 것이고 또 잘 해나갈 것이요. 하느님을 위해 살아가시오. 그리고 평화 속에 잘 가시오. 우리는 모두 그에게 작별 인사를 했다. 베드로가 그에게 물었다. 그런데 이름을 묻지 않았군요. 요셉입니다. 하느님의 일꾼에게 잘 어울리는 이름인데요. 나를 쳐다보며 베드로가 말했다. 우리는 쉬기 위해 방으로 갔는데 큰 방 하나에서 모두 함께 자야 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함께 기도를 시작했다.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아버지께 오늘 하루를 바치고 우리 삶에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청했다. 주님, 우리는 왜 하느님께 계속 우리 삶을 계속 반복해서 바쳐야 합니까? 한 번만 바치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야고보가 천진난만하게 물었다. 야고보야, 그것은 말이다. 하느님을 위해 하느님의 뜻을 따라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 자신에게 상기시키기 위해 아버지께 매일 우리의 삶을 바치는 것이다. 네가 어렸을 적에는 하는데 유다가 끼어들었다. 야고보는 아직 어린아이예요, 주님. 다른 제자들은 모두 조용히 있는데 유다가 혼자서 자기 농담에 웃음을 터뜨리고 있었다. 야고보가 재빨리 대꾸했다. 비록 아직 어릴지는 몰라도 나는 적어도 누구처럼 항상 불평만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니란 말이야. 그리고 나눠 가져야 할 것을 자기 혼자서 차지하는 그런 사람도 아니고. 야고보야, 화내지 말아라. 네가 하느님의 일꾼이 되려면 분노를 억제할 줄도 알아야 하고 혀를 잘 억제할 줄도 알아야 한단다. 그리고 유다야, 너는 남을 조롱하는 것이 죄라는 것을 알아야 한단다. 농담으로라도 남을 업신여겨서는 안 된다. 농담은 재미있어야 돼. 남의 기분을 상하게 해서는 안 된다. 유다는 금방 기가 죽어서 말했다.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그러나 유다가 또다시 그럴 것을 나는 알고 있다.
얘들아, 야고보뿐 아니라 모두에게 하는 말이다. 너희들이 어린아이였을 때는 부모님께 몇 번이나 사랑한다고 말했느냐? 너희가 사랑한다고 말할 때마다 부모님이 기뻐하시지 않았느냐? 또 너희 부모님은 너희들에게 몇 번이나 너희를 사랑한다고 하셨느냐? 아무리 여러 번 사랑한다고 하셔도 너희는 그 말을 듣고 싶어 했을 것이다. 그 말은 너희에게 기쁨과 평화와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기 때문이다. 하느님 아버지께서도 마찬가지다. 너희가 들려주는 사랑의 말을 듣고 싶어 하시며 한마디도 놓치지 않고 다 들으신다. 너희가 사랑한다는 말을 아무리 많이 해도 아버지께서는 언제나 기꺼이 들으시고 즐거워하신단다. 그리고 너희에게 당신의 사랑을 부어주시어 위안과 안정을 얻는 기쁨을 누리게 해주신단다. 아버지의 사랑 안에 있으면 어떤 것도 너희를 해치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날마다 그 날을 아버지께 바치는 것은 좋은 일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아버지께 크나큰 기쁨을 드리게 되기 때문이다. 또한 우리 생활의 순간순간이 하느님의 것이 되고 온종일 하느님께서 항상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면 너희는 위안과 안정을 얻게 될 것이다. 하느님을 더욱 찬미합시다. 흥분한 마테오가 열정적으로 말했다. 우리 마음을 주님께 열어드립시다. 요한이 동의하고 나섰다. 시몬은 큰 소리로 기도하기 시작했다. 아버지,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어디론가 도망치고 싶은 표정을 하고 있는 유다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기쁨에 넘쳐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 모두도 하느님께 반복해서 사랑한다고 말하며 우리의 삶을 바치는 그런 행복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빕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세요.